안녕하세요, 뮤엔입니다. 자, 오늘 싼타페 주행기 마지막 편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아마 반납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한 삼 일 지난 금요일 저녁에 받아서 토, 일, 월 오늘까지 한 사 일, 어, 사, 오 일을 제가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. 비가 오는데, 어, 주행감이나 뭐 기타 등등 나무랄 데 없이, 어, 괜찮은 차입니다. 특히 이제 승차감적인 부분에서 아하, 이게 저의 스타일에는 모노코크가 맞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고, 다만 이제 연비가 많이 안 좋습니다. 예, 제가 뭐 이거를 갖고 이제 꼼꼼하게 뭐 체크하고 그렇게 하기에는 예, 좀 어려웠고요. 제가 어쨌든 같은 주말 패턴으로, 그러니까 토요일, 일요일 종로를 다녀왔어요. 예, 집에서 좀 뭐 부천에 살고 있습니다. 종로를 두 번 갔다 왔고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월요일, 화요일 이제 똑같은 일하는 패턴으로 이제 좀 다니고 있는데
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한 오만 원 정도가 예, 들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제 차를 타고 다니면 어, 오만 원 정도면은 거의 한 일주일 넘게 타거든요. 그럼 지금 제가 이거 금요일 저녁에 받았으니까, 그러니까 뭐 토요일부터 탔다고 봐야죠. 토, 일, 월 거의 삼 점 오 일 만에 예, 그 정도 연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연비는 매우 안 좋아서 요거 사시려면은 하이브리드 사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너무 비싼데 그거는. 그리고 뭐 요런 장치 되게 좋습니다. 네, 어, 복잡하지도 않고 이렇게 손자국이 지금 여기 카메라에도 약간씩 보이시죠? 이런 손자국들 좀 있긴 한데, 어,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충전, 무선 충전도 잘 되는 편이고, 그리고 이, 이 블랙박스가 자체에 있나 봐요. 이거는 블랙박스가 보니까 아까 여기 녹화된다고 예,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. 예, 뭐 그리고 뭐 아까 전에 스마트 크루즈, 예, 방금 전에 고속도로를 좀 타고 왔는데 스마트 크루즈도, 어, 렉스턴보다 확실히 잘 됩니다. 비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 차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식이니까 예, 이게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오늘 저녁에 반납을 할 것 같은데, 일단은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제 차를 타 보면서 다시 한번 더 느껴야 될 것 같아요. 한 삼, 사 일 타니까 이 차에 적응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적응이 되다 보니까 어, 안 좋은 점보단 좋은 점이 더 많다라는 게 좀 느껴지고, 어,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연비 측면에서 매우 곤란하다. 이러면 곤란하다. 예, 좀 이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일단은 프레임 바디보다 워낙 승차감이 좋아서 좀 피곤함이 덜해요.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저렇게 다니는 일이 많은데 영업직은 아닌데 차를 타고 이동해야만 하는, 예, 그런 특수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, 어, 좀 이, 좀, 좀 편했으면 좋겠는데, 어, 굉장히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 제 차는. 그래가지고 그거 적응하는데 오래 걸렸는데 얘는 이제 모노코크라 이제 그런 면에서 굉장히 편리한 느낌이 있었고, 어, 스마트 크루즈 정말 괜찮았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뭐 이렇게 앞차, 옆차 끼어들면 요거 다 잡더라고요. 네. 어, 조만간 이 현대가 테슬라를 잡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살짝 해보면서 저는 이제 이 차를 오늘 반납하고 제 차가 약 삼 년 반 정도 됐어요. 만. 이제 올해 십일월이 지나면은 이제 오 년 차가 들어가는데 이 중고차 값도 엄청 떨어져 가지고 어디 뭐 팔지도 못해요. 아까워 가지고. 당시에 팰리세이드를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유 무슨 현대차냐 이러고 쌍용 타자 이러고 탔는데 일단 뭐 제조사를 뭐 둘째치고 같은 조건의 팰리세이드는 지금 제 차보다 약 한 팔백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. 네. 팔백만 원 무시 못할 금액이죠. 그렇기 때문에 차를 판다라는 것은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더 타고, 예, 한번 적당한 시점을 봐서 차를, 예, 이쪽으로 갈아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못 따라가요. 제가 토레스까지 타봤어요. 토레스까지. 예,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케이지엠은 많이 분발하지 않으면 미래가, 어, 어둡습니다.
오백 미터 약 삼백 미터 시속 단속 신호위반 단속
왜냐하면 저 같은 사람이 현재로서는 가장, 가장 그 상위 모델이잖아요.
단속반을 단속
렉스턴 플래시급 차를 사준 거예요, 진짜. 그런데 장점이 없어요. 예, 여러 가지 이제 좀 그 잔고장만 많았고, 그렇기 때문에 그 또 케이지엠에서 그 차를 산다라는 것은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기타 등등 뭐 싼타페와 제 차를 좀 비교하는 주행기를 한 삼 회, 삼 회에 걸쳐 올렸습니다. 어쨌든 뭐 혹시나 뭐 이 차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, 음, 어, 난 기름값 정도 괜찮아, 어, 연비 뭐 괜찮아, 그런 분들이시라면은 저는 어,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운전의 재미나 뭐 이런 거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래도 후륜이라 산타 렉스턴이 좀 더 운전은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전륜이라 운전의 재미는 없지만 주행성 괜찮은 것 같고, 특히나 스마트 크루즈 매우 훌륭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뭐 계기판과 뭐 이런 공조장치 누르는 어떤 장치들도 굉장히 예, 편리하게 잘 돼 있어서, 네, 왜 사람들이 현대차를 사는가에 대한 예, 답을 제가 대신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식으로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 차 한번 타보고 <laughs> 짧게 또 한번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